그럼 여기 농가 피는 도대체 뭐냐 이 말이요. 이 상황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요. 네? 농가 A한테 계약금도 못 받아. 뭐 그것도 이제 그것도 못 받아 이제 뚜껑 열려 죽겠는데 그 다음에 배추 판돈도 못 받아.
Preview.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귀농을 요리하다의 리턴팜입니다. 어, 약 이 년 동안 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영상도 올리지 못하고, 어, 제대로 인사를 드리지 못하게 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 년 만에 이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먼저 제가 해남에 다시 내려와서, 어, 다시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음, 오늘은 제가 해남에서 이제 앞으로 살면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어, 제가, 제가 해남에서 살면서 해야 할 일들, 일들. 어, 이제 해남에서 제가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첫 번째, 네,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이제 제가 요즘 해남에서, 음, 고무, 고구마 밭도 가고 옥수수 밭도 가고 뭐 여기저기 날품을 팔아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그러면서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좋은 농산물 소개와 또는 이제 여기서 여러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음, 에피소드를 가지고 계시는 에피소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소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어떻게 한다? 어, 여기서 이제 농산물 소개와 판매도 같이 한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나도 농산물을 여러분에게 네, 소개한다.
어, 이제 해남에서 이제 있다 보면 이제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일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음, 에피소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어, 농산물도 정말 잘 지으시는 분들도 있고, 음, 정말 그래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음, 열심히 잘 살아보려고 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농산물도 여러분들 소개하는데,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배추와 음, 절임을 할 거고, 어, 이제 부수적으로 맥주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음, 그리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귀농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요. 어, 귀농에 대한 자료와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제 공유, 어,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어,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귀농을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겪은 일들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얘기를 아마 하게 되겠죠. 어, 그렇게 되니까, 음, 이 부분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가 지금 어머니와 함께, 함께 살고 있는데, 어, 어, 저 어머니와 함께, 음, 이제 무엇을 만들 것이냐, 뭐 이제 밭에 가서 일을 하는 영상도 될 수도, 될 수도 있고요. 어, 제 채널의 이름처럼 귀농을 요리하다. 여태까지 귀농을 요리한 것은 망해도 망해도 개망했지만, 앞으로의 레시피는, 어, 요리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하고, 어머니와 함께 요리와, 어, 먹방도, 먹방도 같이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해남에 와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막 하고 있는데, 아, 힘들어요. 어, 귀농이란 게, 어, 쉬운 게 아닙니다. 음, <clears throat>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정말 쉬운 게 아닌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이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좋은데요. 어, 밭에서 일을 하다가, 어, 더위를 먹었는데 엊그제, 어, 목욕탕에 가서 냉탕에 가서 한 시간 동안 있었더니 오늘 어제부터 조금 그랬는데 오늘 감기 걸려서 주사 맞고 약을 먹고 있는데, 입술을 보니까 입술을 파, 입술이 지금 검붉은색 파랗게 떴네요. 조금 힘들어서 좀 그러는데 내일도 새벽에 일어나서 고구마 밭에 가야 됩니다. 고구마 밭에 가야 됩니다. 얼굴이 이렇게 다 얼굴 빨갛게 떴어요. 지금 제가 술은 좋아하는데 오늘은 술을 안 먹었습니다. 어, 몸이 좀 피곤해서 그런 거고, 어, 오늘 이제 이 년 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오늘 제가 조금 에피소드를 하나 만들, 만, 아, <laughs> 에피소드를 만드는 게 아니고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어, 해남에서, 음, 제가 겪었던 일 중에 가장 어이없는 사건 사고, 어, 사건 개요, 어, 돈을 못 받음. 근데 지금 제가 표현하는, 어, 가장 어이없는 사건 사고라고 했는데, 어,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비일비재해요. 어, 이러한 일들, 허당의 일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시골에 와서 느낀 거는, 어, 사람이 좋다 나쁘다 판단하려면, 어, 돈 약속을 잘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예, 여기서 귀결이 됩니다. 어, 사람이 살면서 갑자기 어려워가지고 돈을 좀, 뭐, 좀 늦게 갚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음, 오늘 이, 이야, 이 주제의 이야기는, 아, 참 어이가 없고 어떻게, 아, 이, 어, 이런 일도 있구나. 어, 근데 오늘의 이 이야기는 귀농을 한 사람이 아니고 기존에 해남에 계신 분, 연고지가 여기 계시는 분의 이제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사건이니까 이제 인물들이 있겠죠. 어, 중심 인물. 일 번. 이제 농가 A. 농가 A가 그냥 A, B, C, D. 그냥 일 번 농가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번 농가 B. 그냥 농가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농가 B라는 분은, 이 농가 B는 뭐 하는 분이냐? 어, 부모님이 아프셔서 대신 농사를 지음. 아시겠죠? 어, 대신 이제 해남에서 농사를 짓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남에 연고지가 있는 분이죠. 해남에 연고지가 있는 분이고, 삼 번 이제 상인. 이제 상인이 이렇게 있고, 어, 이 상태에서 그 이 농가 A가 이 농가 B에게, 농가 B에게, 농가 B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어, 자네 지금 농사지를 짓고 있는데, 응? 그 밭, 어, 나한테 팔아라. 내가 팔아가지고 돈을 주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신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 이 농가비 아들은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농사 잘 지을 테니까 이것 좀 잘 팔아 주십시오. 라고 이제 얘기가 됐어요. 그럼 이제, 이제 농가, 농가 A는, 아, 그래, 제가, 내가 이거 절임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팔아줄라니까, 어, 나한테 주소. 어, 이제 대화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음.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여기 농가 B는 이제 추가로, 음, 배추를 약 오천 평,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오천 평 할게요. 오천 평을 지, 약 오천 평을 이제 경작을 합니다. 뭐 경작이라 써도 지금이라도 뭐 같은 말이니까. 그래서, 음, 그 다음에 이제 농가, 이 농가 A는 이제 상인하고 이제 거래를 해야겠죠. 상인하고 거래를 해야 됩니다. 이제 그 거래를 해서 이 농가 A는 어, 계산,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만평이라고 할게요. 어, 그냥 만평이라고 해. 어, 농가 A는 이 삼, 상인에게 계약금, 뭐 보통 우리가 삼, 사십 퍼센트 받죠. 어, 그냥 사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그러면 얼마야? 사십 퍼센트 좀 많나요? 어, 뭐 삼십, 삼십 퍼센트 할까요? 삼십 퍼센트. 계약금, 음, 삼십 퍼센트를 받음. 음, 계약금, 음, 상인에게, 어, 상인에게 계약금 삼십 퍼센트 받음. 그렇죠. 네, 받았어요. 그러면 지금 이, 이 농가 A, A는, 이 농가 A는 이 농가 B한테 계약금을 줘야, 받았으니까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계약금을 넘겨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농가 B는 이 농가 B한테 돈을 안 줘요. 왜? 돈이 없거든. 돈이 없으니까, 이 돈이 없으니까 돈을 안 줘요. 돈을 안 줘. 그래서 이제 농, 농가 B는, 이 이제 이 농가 B씨는, 아, 그러면 이제 절임 팔아가지고 이제 주십시오. 어, 그러고 이제, 이제 시간이 흘러가죠. 이제 흘러가는데, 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슬슬 이제 문제가 막 터지기 시작, 시작하기 위한 준비 과정을 다 만들어졌어요. 일단은 이 농가 A는 농가 B한테 계약서를 쓰지 않고 구두 계약으로 넘겨주고 팔아주세요 라고 한 거잖아요. 어. 그러면 이 상인은 이 농가 B라는 존재를 모릅니다. 몰라요. 왜? 이 농가 A씨 것이라고 하고 계약이 체결됐기 때문에. 어, 이해되시죠? 농가 A는 농가 B하고 계약을 하고, 그렇죠. 농가하고 계약을 하고, 이 농가 A하고 상인은 또 계약을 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이 농가 B가 돈을 받으려면 상인한테 농가 A로 돈이 넘어가서 이걸 다시 농가 B에게 돌려줘야 되거든요. 어, 지금 상황은, 어, 이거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음, 이렇게 됐는데, 어, 이 상황에서 이제 절임을 팔아야 되잖아요. 이 농가 A라는, A라는 분이, A라는 분이 이제 절임을 팔든 배추를 갖다 팔든 어쨌든 이제, 이제 팔아가지고 이제 할 텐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득 드는 생각이, 아니 상인에게 팔았으면 뭐 상인이 배추를 알아서 해야지 왜 농가 A가, 어? 농가 A가 여기 배추 이, 어, 아, 잠시 이거 얘기하기 전에, 어, 배추 이제 갖다 판다 했잖아요. 근데 이 농가 A라는 분이, 농가 A가, 이 농가 A가 농가 B의 배추를 따서 본인이 팝니다. 그럼 이해가 안 되잖아요. 지금 배추는 여기 상인 건데 이 농가 A가 땄어. 그러면 농가 A하고 농가 이 삼의 상인하고 관계는 뭐냐? 상인은 이 농가 A에게 배추를 사서 다시 이 농가 A에게 임가공을 줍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될 텐데, 배추를 이 상인이 공급을 하고 여기 농가 A라는 분은 배추 절임을 그냥 판매 생산만 해주는 거예요. 이 과정이야. 어? 그러니까는 이 농가 B에서 배추를 가지고 와서 이 농가 A, 농가 A가 같이 그냥 한 묶음인 거죠. 어, 상인의 입장에서는. 근데 상인은 여기 이제 배추 농가 B라는 존재를 모르고 그냥 한, 이 농가 A가 그냥 자기 밭입니다 라고 하고 계약을 한 거니까 그냥 같이 그냥 한 뭉탱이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가 A는 여기서 배추를 따갔지. 따갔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벌어질까요?
그러면 상인은, 이 상인은 계약이 됐으면 동, 그 돈을 다 지급을 다 해줘야 될 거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어, 상인이, 요 상인이 농가 A한테 이제 돈을 줘야 돼. 도, 돈을 줘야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기존에 계신 분들은 이제 문득 무슨 생각을 하냐? 아니, 지금 이 사람한테 돈이 지금 안 넘어갔는데 이거 어떻게 배추를 딸 수가 있냐라고 이제 그럴 수 있잖아요. 어, 농가 A하고 농가 B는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냥 갖다 쓴 거야. 일단 갖다 쓰, 쓴, 썼죠. 응? 왜? 이 농가 A는 이 사, 상인이라는 사람한테 다시, 다시 이제 배추를 납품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시골에서 말하는 그냥 인가공입니다. 인가공. 어, 배추 지원해 주려니까 그냥 인가공 좀 해줘라. 어, 뭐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이제 배추를 팔면 이제 돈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약일이 이제 다가올 때 상인의 입장에서 어 이제 완부를 쳐줘야 되는데, 완부를 쳐줄 때쯤에 완부, 완부를 해야 할 때쯤, 할 때쯤 배추 가격이 폭락합니다. 그래서 이 상인이 어떻게 하냐? 나머지, 나머지 금액을 변제를 안 함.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상황에서. 뭔가 조금 이제 뭔가 좀 복잡해지잖아요. 응. 그러면 이 농가 참, 이, 이 농가 A가 <clears throat> 이 농가 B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이 계약금조차도 지금 안 줬다 그랬잖아요. 계약금조차도 안 줬어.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요, 요 상인에게, 상인에게 돈을 받아가지고 이 농가 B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계약을 파기합니다. 파기해. 파기를 해. 근데 지금 아까 뭐라 그랬어요? 농가 A는 농가 B에 지금 그 배추를 따서 썼다 그랬잖아요. 썼어. 뭐 얼마가 됐든지 일단 썼단 말이에요. 썼다라는 건 뭐예요? 무조건 돈을 지불을 해줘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느냐. 어, 이제 농가 A는 이제 난처하죠. 어, 계약금 받은 거를 갖다가, 계약금을 받은 거 갖다가 일단 본인이 돈을 써야 되니까 일단 쓰고 나중에 이제 완부를 하게 되면 이거 가지고 농가에 돈을 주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어. 그러면, 그러면 이 시점에서 이, 이 농가 B에 대한 입장은 뭘까요? 나는 이 농가 A한테 돈을 받아야 돼. 응? 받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안 됐거든. 그러면 나중에 이제 농가 B가 이제 농가 A한테, 농가 A한테 그러겠죠. 돈을 달라. 돈을 달라고 그럴 거잖아. 돈을 달라고 그러는데 농가 A는 제 돈이 없지, 다 썼는데. 어, 농가 A는 돈을 얘한테 줄 수, 농가 B한테 돈을 줄 수 있는 돈이 없어요. 이미 이것저것 많이 벌쳐놨기 때문에. 그러면 하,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아픈데, 응? 머리가 아파. 그러면 이 농가 A라는 분의 생각은 뭘까요? 농가 A라는 분. 지금 농가 B한테 배추를 받아가지고 이걸 팔아준다고 하고 이제 이분이 일을 벌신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그냥 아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어, 배추를 팔아주려고 했는데 너무 너무 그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농가 A한테, A한테 너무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음, 어, 이 농가 A는 이 달라고 하는 이유가 뭐였냐? 음? 굳이 제가 아까 계산하기 편하게 평당 만 원을 해가지고 오천 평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게 오천, 오천만 원짜리 밭입니다. 오천만 원짜리 밭. 근데 이 농가 A는 농가 B하고 구두상으로 배추를 만 원에 이야기, 이야기를 했냐? 아니죠. 아니죠. 농가 A는, 농가 A는 음, 이 농가 A는 약 뭐 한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평당 한 칠천오백 원, 뭐 아니면 칠천 원 그 사이에서 구두 약속을 했죠. 그럼 뭐요? 이 사람은 농가 A씨라는 분은 이 상인에게 물건을 팔 때, 물건을 팔 때, 응? 여기서 싸게 물건을 가와서 여기다가 다시, 다시 여기다가 되파는 거죠. 응, 되파는 거. 이 농가 A는 시작도 하기 전에 시세차의 평당 한 이천 원 정도 이상을 갖다가 일단 보고 시작을 할, 합니다. 어. 그럼 뭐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한 이천만 원 정도를 일단 벌고 시작하는 거죠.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이 농가, 농, 이 농가 A는 농가 B에게 그렇게 판매를 하려고 계획을 짠 거죠. 농가 A는 농가 B한테 물건 싸다고 받아가지고 상인한테 비싸게 파는 겁니다. 나중에 제가 이 상인의 입장도 제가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할 텐데, 오늘은 그냥 여기 농가 B에 대한 입장만 얘기를 할게요. 그럼 여기 농가 B는 도대체 뭐냐 이 말이에요. 이 상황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에요. 네? 농가 A한테 계약금도 못 받아. 뭐 그것도 이제 그것도 못 받아 이제 뚜껑 열려 죽겠는데 그 다음에 배추 판돈도 못 받아. 응? 그러면 이제 어? 이 배추 가격이 폭락을 해가지고 배추 가격이 폭락을 해서 못 받은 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쳐요. 뭐 그런다고 쳐. 어? 배추 가격이 폭락을 해서 배, 변제를 못 받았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팔게끔이라도 이 오천 평이라는 거는 살아 있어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야 뭐 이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 싸게 팔든 본인이 이거를 뭐 알배기 깨서 알배기를 까가지고 팔든 뭘 하지. 근데 배추 밭도 없어지고 <laughs> 계약금도 못 받고 원금도 못 받고 난리가 난 거죠. 음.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이제 꺼낸 이유가 뭐냐면, 어, 참, 참 어려운 일이긴 한데, 참 어려운 일이죠. 참 <laughs> 어려운 일입니다. 음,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야, 여기서. 응? 이 상황에서, 나 그냥 여기서 놓고 할 거야. 이 상황에서 여기서 농가비의 선택은? 이 농가비는 어떻게 해야 돼? 일 번. 아, 자신의, 응? 자신, 자신의 운을 탓하고 내년에도 다시 농사를 짓는다. 일 번. 응? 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농사 짓는 거죠. 이 번. 어, 쌍욕을 받고, 쌍욕을 받고, 음, 귀농이고 지랄이고 다 엎어가 엎어 이렇게 써도 되나? 엎어버리고, 어, 뭐 서울이면 서울, 뭐 서울로 어, 돌아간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제가 왜 오늘 이 년 만에 영상을 처음 만들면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어, 기존에 해남, 뭐 제가 여기서 해남이라 할게요. 뭐 해남에 계신 분, 이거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어, 화내지 마십시오. 제가 해남에 있고 그냥 해남에 지금 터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해남이라 한 거고, 다른 지역도 다 똑같습니다. 그냥 표현만 제가 해남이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오해하지 말고, 다른 지역도 다 똑같아요. 어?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아무튼 기존에 계신 분들도 어, 이 돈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어, 계속 진입장벽이 올라갑니다.
여기에 계신, 음, 대대로 살고 왔던 분들이 자녀가 서울 뭐 다른 집 살다가 부모님이 안 좋아, 건강이 안 좋아서 잠깐 이제 도, 일을 도와주고 배추를 심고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도 사고가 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귀농을 하는 우리 젊은이들, 청년들이 내려와서 음, 많은 어려움도 있기도 하지만 이런 일이 한번 이렇게 터지면 어떻게 할까요? 정말 힘듭니다. 이런 문제 한 번씩 겪게 되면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음, 오늘은 제가 이제, 이제 이렇게 얘기, 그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지만 어, 정말 많은 사건들이 있고 어떻게 이제 헤쳐나가기가 힘들 상황이 막 벌어질 때도 있습니다. 예. 이 지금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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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농가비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야 돼? 아니면 올라가? 답이 없어요, 답이. 한 번씩 이렇게 터져버리면. 그래서 이제 귀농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해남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죠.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보면 이 농가 A라는 분은 농가 B한테 이익을 얻고 상인한테도 이익을 얻고 쌍으로 지금 그냥 장사를 한 겁니다. 장사. 농가 B한테 장사한 거예요. 장사. 협업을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귀농을 하건 뭐, 뭐 어떤 사람들 만나고 하건 간에 서로 조금 협업, 협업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잘 만나서 일을 하도록 해야 된다. 참 어렵습니다. 그게 어려운 문제고, 음, 제가 이, 이, 이 상황을 가지고 뭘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 나중에 내가 이렇게 당하면 어떡할까요?